범규 씨, 태현 씨, 휴닝카이 씨, 연준 씨도 자신의 존재감을 알리고 싶은 그런 고민 해본 적 있나요? 범규 씨는요?
음, 저는 사실 이 성격 자체도 그렇고 되게 뭔가 남들 앞에 서거나 되게 튀거나 이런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
맞아요.
음.
네, 어렸을 때부터 그냥 삼 학년 육 반에 누구 있어 하면은 이렇게 막 제 이름이 나올 정도로 좀 작, 막 내 복도를 막 헤집고 다녔어가지고.
아, 아 진짜요? 와,
네.
음.
<laughs> 태현 씨는 어때요?
저 같은 경우에 저도 좀 다른 의미에서 특이하잖아요, 성격이.
음.
되게 남다른 성격도 있고, 제가 중학교 때는 꿈이 마술사였잖아요.
맞아요.
전교에서 꿈이 마술사인 사람은 저밖에 없었어요.
<laughs> 아, 마법사 아니었네, 처음에는?
네. 그건 초등학교 때 마법사였는데
아,
아,
중학교 와서 마술사로
뭐야,
그렇죠.
바뀌었어요.
확고하네요.
네, 그래갖고 다 아마 기억했을 거예요. 저는 활동적이었고 뭐 어디 대회도 맨날 나가고 이런 식이었어갖고 딱히 그런 고민을 해본 적은 없네요.
음.
휴닝이는요?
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소심하거든요, 학교에서. 근데 음. 이게 제가 처음 학교 온 날 외모 때문에 이제 반 애들이 신기해하니까 이제 막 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적이 있었긴 했는데 아무래도 소심하다 보니까 되게 어떻게 할지 모르다가 되게 제가 그때 음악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음악을 하는 걸 이제 반 애들한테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어떻게든 막 이제 기타 치는 모습도 보여주고 하니까 그렇게 해서 제 존재감을 알렸었던 것 같아요.
음.
음,
연준이 형이랑 수빈이 형은 학교 다닐 때 어땠어요?
어, 저 연준이는요, 사실 제가 중고등학생 때부터 연습생 생활을 이미 시작하고 있었기 때문에 좀 존재감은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제 고민은 약간 이제 아무래도 연습생이다 보니까 좀 시- 친구들이 신기하고 우러러보는 것도 있었는데 좀 불편해 하더라고요.
음,
그러니까 좀 다가가기 어려워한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좀, 좀 오히려 좀 그런 이미지를 좀 버리고 좀 더 편하고 재미있는 학생이 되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수민 씨는 학교 다닐 때 어땠어요?
저는 학교 다닐 때 저는 정말 약간 제 존재를 알리고 싶지 알리고 싶지 않았다 해야 되나? 되게 조용하게만 다녔고 정말 뭐 선생님이 뭐 삼십일 번 발표해봐 이래갖고 저가 걸리면 막 제가 덜덜덜 떨면서 어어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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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랬고 이랬고 막 이러면서 진짜 저는 발표 하나도 되게 좀 무서워하고 약간 남들에게 눈에 띄고 싶지 않아 하는 좀 조용한
음.
음,
학생이었는데 제 존재감을 알리게 된 거는 이제 제가 장기자랑을 학교 축제를 나갔었는데 춤을 췄었어요 그때. 근데 이제 되게 소심하고 그런 친구인 줄 알았는데 제가 거기서 춤을 되게 되게 뻔뻔하고 열심히 추고 <laughs> 표정도 진짜 막 치명적인 척하면서 하!
네. 아, 우리 승이
막 이러면서 하니까
네.
뻔뻔하죠.
네 이제 거의 전교생이 저를 알아볼 정도로 유명해졌더라고요. 그 축제 이후로 네, 이제 많은 사람들이 저를 알아보고 하더라고요.
스타. 음.
그래서 그때부터 약간 존재감을 알리게 되었어요.
음.